안녕하세요. 금융경제 시사 특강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코로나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코로나가 이제 우리 사회를 이제 이렇게 굉장하게 빅히트를 했습니다. 이제 크게 한 방을 때렸는데, 이제 그 지금 상황은 이제 보시는 시청 이제 상황마다 좀 편차가 있긴 합니다만, 지금 이제 중국이 조금 이제 소강 상태를 이제 지나서 거의 안정화된 이제 그런 시기까지 가고 있고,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이제 갈 것 같고, 이제 조만간 이제 세계적으로 어떤 대안이 마련돼서 이제 진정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고 이제 있는데, 이제 오늘 얘기는 이제 중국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그래서 그 최근에 이제 그 연구소라든지 어떤 이제 경영학적인 측면에서 중국의 이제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이제 비즈니스 케이스를 조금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케이스를 이제 좀 보면서 앞으로 트렌드가 이렇게 갈 거다. 이게 중국 시장 중심으로 조금 얘기를 해서 우리나라 시장이라든지 다른 나라의 이제 그런 뭐 앞으로의 트렌드, 이걸 조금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림은 이제 중국의 이제 코로나가 이제 한참일 때, 이제 많이 이제 그 봉쇄가 됐잖아요. 집에 사람들이 이제 갇혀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최근에도 얼마 직전까지도 우리나라도 그랬고 직장인들이 많이 대부분 이런 생활을 했어요. 재택근무도 했고, 뭐 건물을 분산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아이들이 집에 이제 학교를 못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 일과인데, 이제 이걸 요약하면은 이제 첫 번째가 이제 한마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집에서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육아를 하루 종일 집에서 하는 거예요. 육아라는 건 이제 밥을 삼시세끼를 집에서 해야 되고, 그다음에 아이들의 그 공부를 부모님이 이제 다 챙겨줘야 되는 거예요. 학교에 가지 않고 아이들은 이제 온라인 강의를 한다든 수업을 듣는다든지 자습을 하는 거를 이제 일일이 코칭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일과가 끝나면 이제 그 개인의 이제 생활을 이제 즐기는 건데, 이 공통적으로 다 집에서 이제 이걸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트렌드가 이제 집에서 일을 하는데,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근무 환경이 바뀌고 이 사람의 소비 패턴이 바뀌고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자녀 문제에 있어서 애가 이제 공부를 시켜야 되는데, 예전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학교를 가서 갔다 오면 이제 학원 봉고차에 실어서 학원을 보내고 <clears throat> 갔다 오면 뭐 간식이나 주고 뭐 이 정도인데, 지금은 이제 집에서 그걸 모든 것을 부모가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에 여가 시간에는 어떻습니까? 이제 뭐 예전에는 뭐 직장 동료와 이제 호프를 한잔 한다든지, 그다음에 가족 간에 뭐 산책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단절이 된 상태죠. 그러니까 집에서 그런 것들을 다 욕구를 해소를 해야 되는 그런 일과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트렌드가 이제 몇 가지를 이제 짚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중국 사람들도 마찬가지, 우리나라 사람도 마찬가지죠. 이제 건강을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건강을 생각하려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하지 않았던 개인의 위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 거죠. 마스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다거나 손소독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마스크도 굉장히 트렌드화돼서 굉장히 한 레벨을 뛰어넘는 제품들이 이제 나오겠죠. 그리고 손소독제도 뭐 향을 더 좋게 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기능성을 굉장히 뭐 보습 효과를 뭐 부과한다든지 이런 트렌드를 원하겠죠. 두 번째로는 이제 재택근무를 이제 하게 되다 보니까 재택근무는 이제 집에서 회사에서 하던 일을 이제 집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 근무 환경에 대한 니즈가 올라가는 거고, 거기에 맞는 어떤 공급이 이제 따라와야 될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학습에 대한 이제 니즈가 올라갑니다. 온라인 학습이란 게 이제 예전에 뭐 그 EBS를 보거나 이런 트렌드 수준을 넘어서 이제 쌍방향의 이제 교신이 가능한, 최근에 이제 구글 클래스룸이 이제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고, 그다음에 뭐 줌이라는 업체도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는 것이, 이런 것들의 이제 그 미래 패러다임을 준비해 왔는데 이제 코로나 시국이 오다 보니까 폭발적으로 그 수요가 늘어나고요. 그다음에 이런 플랫폼들이 굉장히 정교화되고 앞으로는 더 이제 세련화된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뭐 저를 생각하지 않, 뭐 저를 생각하겠지만 사회라든지 국가의 이웃을 생각하는 그런 뭐랄까요, 이제 뭐 기부라든지 자원봉사하는 이런 사람들의 마인드가 이제 크게 떠오를 겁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오락에 대한 이제 욕구가 집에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생각을 하게 되죠. 뭐 게임이라든지 그다음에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것들을 대신해서 온라인상에서 그런 욕구를 해소한다든지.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활동들이 SNS 상에서 더욱 활발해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욕구에 따라서 그런 플랫폼들이 더 활성화되고 있다. 이런 욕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뭐 주로 경제 전문가들이 예측을 할 때는 첫 번째 시장을 보는 것이 바로 이제 신선식품 시장입니다. 뭐 장을 보러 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오프라인이 이제 많이 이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코로나가 이제 종식된 이후에도 이 소비 패턴은 이렇게 크게 완벽하게 옛날로 돌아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제 뭐 배달에 익숙해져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다음에 이런 시장이 이 신선식품 위주로 재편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신선식품 시장이 굉장히 이제 초보 단계였는데 지금 이제 최근에 급성장하기를 했습니다만 굉장히 성숙 단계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물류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대기업의 이제 그런 뭐 마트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뭐 신세계라든지 롯데 뭐 이런 회사들을 물류 회사를 중심으로 한 뭐 기업들이 이제 신선식품 시장에 온라인 배송 시장에 뛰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온라인 교육 시장인데요. 이 온라인 교육 시장도 굉장히 무궁무진한 시장 capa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 이후로 온라인 시장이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사실 이제 교육 시장이 눈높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눈높이가 다양하고 니즈가 굉장히 산재해 있기 때문에 딱딱 거기 타켓에 맞는 교육 그런 콘텐츠를 제공하는 시장이 형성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자녀가 뭐 없으실 수도 있지만 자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아이가 원하는 과목이 어떤 레벨에 어떤 뭐 선생님의 타입을 원하는지 이런 시장이 형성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온라인 시장도 거기에 맞게끔 굉장히 튼튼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엔터테인먼트 시장인데요. 사실 이제 엔터테인먼트 시장은 이제 중국이 굉장히 그 시장이 커요. 큰데 이번 코로나 사태를 더불어서 굉장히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게임을 잘 모릅니다만 중국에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이제 히트를 치고 있는 이 게임 뭐 명이 몇 개 있는데 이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모바일 게임에서도 뭐 있는데 이런 시장이 굉장히 트렌드화되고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뭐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들도 이런 시장을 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다음에 젊은 층, 그다음에 나이 선호별, 그 나이층별로 이렇게 엔터테인먼트를 원하는 그 수요가 다르죠. 그래서 거기에 맞는 틈새 시장에 공략하는 그런 플랫폼과 콘텐츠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사무 환경이 이제 스마트화 되는 거죠. 이제 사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저도 이제 그걸 경험했는데요. <clears throat> 오프라인으로 이제 만나고 그다음에 오프라인으로 이제 컴퓨터 작업을 하던 것이 이제 재택근무로 이제 shift를 했죠. 근데 처음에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의구심을 가졌어요. 이게 잘 될 것인지. 근데 뭐 되더라 이거죠. 되니까 기업들도 이제 생각을 바꾸기 시작한 거예요. 아, 굳이 오프라인으로 안 모여도 일이 되는구나. 그리고 그 속에서 효율화를 찾을 수 있는 그런 툴들이 분명히 나오게 이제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상회의 시스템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파일을 주고받는 메신저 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런 뭐 하드, 그 소프트웨어적인 이제 사무 환경 말고도요, 직접 물건을 제조하는 시장에서도 이런 코로나 이후에도 이제 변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키워드가 자동화입니다. 자동화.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막 오곤 하면은 이제 코로나 같은 이런 black swan이 나타나면은 거의 뭐 공장이 뭐 올스톱 되고 뭐 이런 사태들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이제 생각하는 거가 당연히 이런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오토메이션의 이제 기본이 될 수 있는 것이 이제 5G 환경이 이제 설립이 되면 이 5G 환경에서는 인터넷 반응 속도가 이제 빨라지기 때문에 예전에 이제 사람이 하지 않으면 안 되던 것을 인터넷으로, 그다음에 재택에서 이렇게 오토메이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클라우드 로봇 같은 거죠. 이것은 이제 클라우드에 접속을 해서 로봇이 이제 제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5G에서는 그 구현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AR이라든지 VR이라든지 이런 환경, 이게 이제 가상현실 이런 거잖아요. 그런 환경을 통해서 작업을 할 수 있고, 집에서 예를 들면 중장비를 이 5G를 이용해서 운전한다든지 그런 시장이 굉장히 강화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앞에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를 설명드렸는데, 이제 중국의 케이스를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정리하면 이 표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시장 규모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그 만드는 로봇. 두 번째로는 이제 스마트 도시, 그 다음에 산업단지, 요 시장을 이제 굉장히 크게 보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온라인 교육, 그 다음에 디지털 교육, 뭐 이런 쪽에, 그 다음에 의료 서비스를 이제 디지털화하는 이런 시장을 이제 굉장히 높게 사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에서도 이제 뭐 다양하게 top 10을 뽑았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시간이 되시면 이 시장에 대해서 한번 더 고민해 보시고 좀 더 살펴보시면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중국의 코로나를 통해서 앞으로의 이제 어떤 트렌드를 조금 전망을 해봤는데요. 중국과 우리나라 시장은 굉장히 밀접한 영향을 주고받고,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도 중국의 트렌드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재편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꼭 중국에 국한되지 않아도 우리나라와 일본 이런 선진국들의 시장을 한번 점쳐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